제 고민은 원래 머리가 반곱슬인데다 즉흥적인 탈색과 볼륨펌, 그리고 잦은 염색으로 인해 엉망이 된 머리입니다. 점점 볼륨은 죽고 상한 머리 때문에 예전처럼 미디움 기장은 꿈도 꾸지 못합니다. 돌아오는 5월 스냅 웨딩 촬영을 준비하고 있는데 머리 때문에 탑이 안 나오네요. 도와주세요. 오늘 모발 상태가 지금 많이 또 안 좋으신 상태다 보니까 얘를 잡아줄 수 있는 케어를 먼저 하시고요.
네.
딱 거울 보시면 아시겠지만 톤이 굉장히 일정하지가 않잖아요.
지금 머리가 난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들어갈 순 없고 좀 나눠서 부분 부분 최대한 얼룩 없이, 그리고 그게 잘 유지될 수 있도록 그렇게 오늘 진행해 드릴 건데 최대한 신경 쓰면서 좀 진행해 드릴게요.
네.
좀 궁금한 게 탈색을 이렇게 하시게 된 계기 어떠셨어요? 막상 딱 경험해 보시니까.
아, 그때는 연예인 같았어요. 그 머리가 그렇게 한순간에 홀라당 날아가고 노란색 샛노란 머리가 나와가지고 그 샛노란 머리로 예비 시부모님을 만나 뵙고 그 샛노란 머리로
네. 그 노란 머리로? 아, 별로 안 좋아하셨겠네요. 신랑님 되실 분은 같은 일을 혹시 하세요?
다른 쪽이었는데 지금은 남편도 개통 쪽이죠.
서로 이렇게 플러스 요인이 되는 점이 많으시네요.
네네. 저희가 좀 다른 커플들이랑 조금 다른 게 저희가 연애 중간에 저희 엄마가 췌장암이 걸리셨어요. 근데 그때 사실은 솔직히 힘들잖아요.
네.
저 자식인 저도 힘든데 그 잠깐 뭐 5분이든 10분이든 간에 꼭 엄마를 뵙고 항암 치료받고 힘드시니까 엄마한테 좀 도움될 만한데 그렇게 많이 다녔죠.
지치죠. 네. 더 잘해주셔야겠다 앞으로. 지금 이제 다시는 탈색하실 마음 없으시잖아요.
아, 탈색은 절대, 절대.
이거 이제 경험의 중요성이지.
그렇죠.
이제 이거를 네, 하셔야죠.
한 1억을 준다고 하면?
네. 1,000만 원도 하셔야 돼요 사실. 지금 이 느껴지는 모발 결을 조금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스타일링 하시면서 조금 힘드신 부분이나 지금 보시면은 곱슬기가 있으시잖아요. 곱슬기를 가지신 분의 입장으로서 조금 제일 불편한 여름, 이 의견 좀 많을 것 같아요.
여름이 진짜 싫어요.
어떤 것 때문에 여름이 좋으세요?
여름 되면 곱슬기가 뿌리에서부터 올라와서 버섯처럼 머리가.
곱슬기를 가지신 분들의 가장 전형적인 좀 고충이시거든요. 이제 여름철이 되면은 이런 곱슬기가 살아나면서 다시 막 붕붕 뜨고, 머리 말리실 때 그런 도구 같은 걸 조금 사용하셔야 돼요. 예전에는 염색은 좀 자주 하셨었어요?
안 했었어요.
염색은 안 하시고?
그러다가 30 넘어서
염색하셨을 때 좀 뭐랄까 스스로 느끼셨을 때 그 장점이나 그런 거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머리 색깔이 있는 동안만큼은 좋았으니까요.
보통 이제 손질이 안 돼요. 이러신 분들은 펌을 추천해드리고, 아 머리가 너무 지겨워요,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러신 분들한테 제가 염색을 추천해드려요.
저는 지금 두 가지를 다 갖고 있어서
이제 시술 마무리 됐는데 하고 나시니까 어떠세요?
머리로만 보면 딴 사람이죠.
주의해야 하실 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탈색이 조금 많이 진행되는 그런 모발이시거든요. 염색을 많이 하신 분들이나 탈색을 한번 경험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햇빛만 받아도 머리가 굉장히 노랗게 되고 빨갛게 되고 이런 경우가 많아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제 좀 너무 강한 자외선을 피할 수 있는 방법, 에센스를 좀 잘 발라주시던지 아니면 거기에 관한 제품 같은 걸 좀 사용해 주시든지 그렇게 하시면은 좀 건강한 모발 잘 관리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저 이거 먼저 빼드릴게요. 이거 안 빼네. <laughs> 계속 이러고 있었네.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떠셨어요?
이래서 이래서 머리를 이렇게 잘해야 되겠구나. 다시 한번 느꼈고요.
맞아요.
얼룩이 떨룩이가 없어서 일단은 거울 보는 건 좋아요. <laughs>
남편분께서도 좋은 말씀 해주셔야 돼요. 네.
그럼요.
5월 그 촬영 잘 하시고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저 먼슬리 지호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만 자르셔야 돼요. 앞머리는 집에 자르실 때 여기는 안 건드리는 게 좋아요.
아,
얘를 잡고 살짝 당긴 다음에 자를 때는 가위를 눕혀서 일자로 잘라주시고 다시 한번 잡아서 세워서 조금씩 잘라주시고, 너무 세워서 많이 자르시면 안 되고 가위를 세워서 톡톡톡톡톡톡톡 조금만.
네.